카잔의 부하들도 어쩔 수 없고. 카잔님을 모욕하지 마라. 곧 돼질 놈이 입만 살았구나. 독한 놈들 모두 죽여버려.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 이놈들을 처형해주마. 이 반란군 새끼가!
그래도 제법 많은 인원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모두들 기다리고 있으니 어서 가시죠.
지금의 내 모습은 보이고 싶지가 않군. 나를 이루던 모든 것들이 사라졌네. 그들에겐 상처가 될 걸세.
그래도 카잔님을 뵈면...
아니, 대신 내 마지막 명령을 전해주게. 모두 해산하고 고향으로 돌아가 행복하게 살 것.
카잔님.
카잔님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